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지금은 이더리움 클래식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의 일봉상 이 볼린저 밴드 하단 지지력을 이탈시킬지 오늘 매우 중요한 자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시장 변동성과 함께 이더리움 클래식이 어떤 방향을 잡아줄지 차트 분석과 기사 내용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정을 좀 살펴보기 전에 차트 먼저 잠깐 보고 갈게요. 이 볼린저 밴드 하단 여기 지금 딱 지금 보시면 걸쳐 있죠. 하단 타고 추세 우하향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평선도 현재 정배열이 좀 깨진 상태에서 역배열을 만들면서 추세가 굉장히 좋지 못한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최근에 지지력으로 작용했던 구간까지 이탈을 하면서 더욱더 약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 주봉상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이평선 정배열이 지금 유지가 되어 있고요. 저점도 지금 높아지고 있고 고점 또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우상향에 대한 이 가능성이 완전히 깨지지 않았다라는, 그리고 이평선 지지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바닥에 대한 확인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고 있는 구간이다라는, 상승이 나오면요 이렇게 조정은 나옵니다. 조정이 나오고 나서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바닥이 먼저 잡혀야겠죠. 지금은 그 과정을 거치고 있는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얘 같은 일단 경우에는 사실상 여기 육만 원 라인이 박스권 상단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저번 달에 여기 육만 원 구간을 터치하지 못하고 이번 달 하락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바닥을 다지고 다시 돌아 올라온다면은 여기 육만 원 구간에 대한 다시 한번 좀 터치가 나타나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다만 얘 같은 경우에는요, 이 사만 원에서 사만 사천 원 여기 라인이죠. 이 가격 구간이 지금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가 강력한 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가 지금 무너졌다는 것은 이제 여기가 강력한 저항으로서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거래량으로는 여기 지금 이 구간을 뚫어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방향성을 같이 살펴봐야 된다. 투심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기사 내용과 함께 차트 분석을 통해서 추가적인 전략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여기서 잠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약속대로 자그마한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상승장이든 조정장이든 간에 수익 벌 수 있는 종목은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조용히 대박 종목들이 벌써부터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급등 코인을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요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영상 시청 딱 삼십 초, 일 분도 아니에요. 그냥 딱 영상 삼십 초 시청만 하셔도, 그냥 보기만 하셔도 제가 무료로 이렇게 종목을 공개해서 보내드릴 건데, 자, 최근 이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블랙록 제이피모건도 픽했다. 알더블유에이 코인, 홍콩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첫 승인, 코인 상승장 이막열가, 글로벌 큰손 일 분기 땡땡땡 대거 매집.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코인으로 쏠리는 돈 지금까지 십억 벌었다.
월급 받는 족족 코인으로, 또 사상 최고가 상승 이유는 현금 더 넣겠다는 투자자들 팔십이조 원 싹쓸이했더라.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요, 지금 이렇게 조용한 종목들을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빠르게 잡기만 하셔도요, 하루 몇백, 몇천만 원까지도 벌 수 있는 게 바로 코인입니다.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행제 엘살바도르 마지막까지 웃을까? 자, 이러한 이슈가 돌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상승장에서만 돈 벌 거 아니시잖아요. 그쵸? 자, 상승장에서만 여러분들 사시면은 늦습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준비해 놓으셔야 여러분들이 고점이 아닌 여기 저점에서 좀 더 먹을 게 많아지니까요. 자, 이거 보시게 되면요, 이십이 년 불장 때보다 더 큰 손 들어온 코인 시장 상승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자, 과연 어떤 기대감일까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편하게 접하실 수 있는 유튜브고요, 그리고 네이버, 이렇게 급등이라고 똑같이 검색을 하시면요, 딱 세 번째 보이시죠? 세 번째 급등 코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아쉬운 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백날 찾아보셔도 쉽게 찾을 수 없는 게 이 급등 코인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요, 세력들이 진짜 조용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종목인데, 자, 그냥 매일같이 담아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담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하게 투자합니다. 즉, 우리보다는 이 정보가 훨씬 더 빠릅니다. 이거는 인정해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이 고래들, 즉 기업기관들이 담아가고 있는데 이 고래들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에 이렇게 투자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가 이 고래들이 흔들면은 엄청난 변동성을 주긴 하지만은 얘네 같은 경우에는 막 급하게 매수해서 급하게 파는 애들이 아닙니다. 단 개인들이 알고 막 올라타지만 않는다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종목을요, 개인들이 쓸어 담았다고 하면은 이 종목 추천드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왜냐? 변동폭 진짜 너무 크니까. 그래서 이거는 얘네들의 이 수급을 이용을 해서 써먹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요, 이제 슬슬 터트릴 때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평선 정배열 되었고요. 윗꼬리 크게 이렇게 한번 길게 달고 나서 간보면서 계속 조용히 매집하고 있고, 바닥권인데 지금 이런 매집이 나온다? 이거 바닥에서 세력들이 물량 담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너무나 웃긴 건요, 아직 터지지도 않았고 아무도 모르고 있다라는 것. 즉, 우리가 먹을 기회가 많다라는 거죠. 자, 이거 보시면요, 가상자산 이티에프 승인한 홍콩 중국 큰 손들. 자, 여러분들 이거 저점에서 잡아보시고요, 고점 여기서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는요, 못 먹어도 단기간에 칠백 퍼센트 정도 지금 먹고 나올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도 가진 사람들만 아는 그런 아는 보유자의 영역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아, 삼십 초 시청 완료하셨구나 하고 제가 종목명이랑 적정 가격, 모멘텀까지 설명드릴 건데, 이거는 아직 저점인데요. 몇 개월만 지나잖아요. 개인들이 살 수가 없을 정도로 예상이 되거든요. 자, 왜냐? 이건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가서 개인들이 잡기에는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이름이 뭐인지만 보고 싶다. 아직 나는 살 생각은 없는데 뭔지 그래, 이게 뭔데 도대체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번호로 그냥 완료라고 보내보세요. 나중에 에이 설마 이러다가 저점기에 놓치시면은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제가 이거를 딱 오픈했을 때 이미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삼백 퍼센트에서 시작하면은 배 아프잖아요. 자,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원래 그렇습니다. 내가 매수한 것보다 옆 동네 코인이 더 오르잖아요. 그러면 배 아프듯이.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이 시청만 하시면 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내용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의 하락은 이 반감기와 이 거시적인 이슈의 탓이다 라는 거고요. 결국에는 시간이 우리의 편이다 라는 거겠죠. 왜냐, 이 반감기를 통해서 공급량이 큰 폭으로 또 한번 줄어들고요. 시장은 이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었고요. 홍콩 이티에프도 승인이 되었고 아시아 쪽에서도 추가적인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다 공급은 크게 줄어들었는데 앞으로 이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물론 현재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이 순유출이 일어나면서 시장이 함께 밀리고 있는데요. 이전 사이클과 다른 움직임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좀 새로운 분석이 필요한 시점이죠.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제 반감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고요. 반감기 이후로 시장은 다시 한번 이 방향성을 잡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이 좀 불안한 게 뭐냐면요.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채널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분명한 건 좋은 시그널은 아닙니다. 그리고 상단에 강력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방향을 어떻게 잡아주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물론 일단 무조건 여기까지 밀린다 이거 아닙니다. 일단은 만약에 삼만 원까지도 밀린다 하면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무조건 딱 이 분할 매수만 하시면 여러분들 엄청난 부자가 돼요. 바로 삼만 원을요. 일 차 매수, 이만 원, 이 차 매수 끝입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지금 지지가 잘 잡혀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무너질 가능성은 사실상 거의 없지만은, 그래도 만약에 가격이 밀렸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생각해 놓으시고 전략을 잡아가시길 바라고요. 자, 만약에 이런 거 혼자서 하기 힘들다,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김프로 소통방 지금 들어오시면 되고요. 강요 아닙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들어오시면 되고, 여기 나와 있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저한테는 돈 따로 안 주셔도 되고요. 가입 같은 것도 없습니다. 이 방은 그냥 타점 잡아드리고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여러분들 최대한 복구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원하는 건 그냥 딱 하나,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소통방 지금이라도 당장 들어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